할 바가 없어요. 하지만 빠바바바바바바바밤! 보이십니까? 굉장히 아름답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정고입니다 현재 오버워치 본 서버에는 이야... 보시다시피 이제 핑크핑크한 매우 아름다운 메르시의 신 스킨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자, 이번 스킨은 이제 블리자드의 돈벌이 수단이 아닌 지금 보시다시피 자 설명을 해드리면은 올해 5월 9일부터 5월 21일까지 진짜 딱 이번 한정 기간에만 구입할 수 있는 새로운 핑크 메르시라는 스킨인데 이 핑크 메르시를 구입한 판매 금액은 바스컨설 리서치 파운데이션이라는 유방암 연구 재단에 모두 기부가 되며 이 이벤트가 끝난 뒤에는 기부 액을 전부 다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좀 뜻깊게 쓰이는 이제 핑크 메르시 스킨인 만큼 많은 분들이 이제 구매를 해서 유방암을 앓는 사람들에게 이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의도를 가진 캠페인인데요. 자 현재 16,000원으로 구입을 할수 있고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걸 구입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구입함으로 인해서 이제 다른 사람들도 좋아줄 수도 있다는 그런 걸 이제 기부 형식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좀 구입을 하면은 그래도 좋은 돈, 돈 쓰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이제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을지 확인해 볼 텐데요. 어디냐, 메르시. 어. 자 메르시의 핑크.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하트가 붙어 있고요. 굉장히 이제 공을 많이 들이고 솔직히 그냥 퀄리티 자체로 보면은 이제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아요. 이쁘긴 한데 그냥 자체 퀄리티로 보면은 다른 레전더리 스킨들이랑 크게 퀄리티면으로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의미가 있는 스킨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무기같은 경우에도 약간, 전 솔직히 이거 쳐보고, 아, 오늘 발렌타인데이인가? 이런 줄 알았어요. 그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핑크핑크하고, 이제, 메르시 스킨 예쁘게 만들어졌는데, 자, 이제, 인게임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훈련장에서 이제 메르시 스킨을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아, 알아볼 텐데, 자, 지금 그냥 이렇게 보이는 화면에도 굉장히 굉장히 정말 아름답죠 핑크핑크하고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팡. 저는 이 감정 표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극한으로 메리 씨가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보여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뭐이펙트면으로는 다를 바가 없어요. 하지만 팡 보이십니까? 굉장히 아름답죠. 자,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부활, 부활도 구할, 이런 식으로. 자, 날아갑니다. 아 정말 굉장히, 이제 보시면은, 뭐야, 원래 이거 소리가 들렸나? 아무튼. 자, 빨리 힐을 해서, 한번 궁을 써보도록 하죠. 이 쿠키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기대가 되네 이거랑 비슷한 모습일 것 같긴 한데 팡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핑크핑크한 색깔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비록 남자지만 아 물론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남자지만 핑크색이 진짜 아름답게 보여요 정말 이쁩니다 내 새끼한테는 언제나 이쁜 옷을 입혀주고 싶듯이 이 메르시 스킨도 정말 이뻐서 그냥 질러줬어요. 어. <laughs> 정말 이뻐서 그냥 질러줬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팡. 아, 너무 좋다. 자, 한번 써볼까요? 자, 야. 자, 궁쓴 상태에서도 모습을 한번 봐볼까요? 못쓰네? 아, 누가 날 봐줘야 되는데. 아이고, 볼 수가 없다. 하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일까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저 어, 굉장히 이제 아름다운 메르시 스킨인데, 어 정말 이뻐요. 아 다시 봐도 너무 이뻐. 음, 아 어, 여기까지 이제 메르시 스킨, 뭐더 알아볼 게 있나요? 이렇게 세세하게 한번 이쁜 이쁜 메르시 스킨을 알아봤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메르시 스킨이 단순히 상업적인 그런 스킨이 아니라 그런 유방암 센터에 여러분들이 구입하신 금액이 기부가 되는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는 매우 뜻깊은 캠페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여유가 되신다면 하나 구입하셔서 아 기부를 내가 했다 어, 이런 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